네, 시황센터입니다. 최근 국내 증시 너무 따로 간다, 소외된다라는 아쉬움들을 많이 토로하게 됩니다. 그 모습에 그 아쉬움을 좀 귀를 기울이는 것일까요? 오늘 해외 증시와의 커플링이 나타나는데 날짜를 조금 잘못 고른 듯 싶습니다. 해외 증시 1에서 3%까지 큰 폭의 하락을 보이는 날, 하필 오늘 해외 증시를 따라서 조금 더 낙폭을 키우고 있고요. 결국 코스피 지수 1940, 1930선으로 다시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코스피 지수 최근의 흐름들부터 먼저 좀 긴 폭으로 살펴볼까 합니다. 해외 증시와 좀 비교해서 흐름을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지수와 좀 살펴보면 좋을까요? 최근 가장 선전하고 있는 지수 대표적인 부분 S&P 500 지수와의 최근 흐름들 한 달 구간 사이에서의 특징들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시는 파란색 선이 코스피 지수고요. 아래 빨간색 선이 S&P 500 지수 상황입니다. 연두색 네모 처리되어 있는 이 부분이 1월 구간에서의 양 지수 상황입니다. 한창 잘 가고 있는 S&P 500 지수와 반대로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코스피 지수의 상황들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성적 비교해보면요. S&P 500 지수 지난달 25일이었죠. 우리 시각으로 토요일경이었는데요. 종가상 5년여 만에 1500선 돌파했고요. 역대 최고치 1565.15포인트, 2007년 기록한 수치인데 얼마 남지 않았다. 시장에서는 모든 이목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물론 1% 이상의 하락으로 1500선은 이탈이 됐는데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S&P 500 지수와 반대로 우리 증시 1월 3일이었죠. 2040포인트 이상으로 장중에 기록을 했다가 보시는 것처럼 1930선을 수차례 내려가고 있습니다. 100포인트 이상의 하락을 한두 달 사이, 한 달 조금 넘는 기간 동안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빨간색 블럭 안으로 보시는 것처럼 오늘은 양 지수 모두 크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지수의 현재 상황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그러면 1940포인트 전후에서 움직였습니다. 1938포인트, 일단은 1930포인트 중반대로 아래로 조금 더 밀려가고 있고요. 15포인트 이상의 하락입니다. 0.78% 밀린 1938.03포인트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증시 최근에 조금 많이 내렸기 때문에 해외 증시 낙폭에 비해서는 좀 덜하다라는 얘기로 보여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수급은 어떨까요? 늘 그렇듯이 외국인 출발은 매수였다가 언제 매도로 전환할지 그 타이밍의 문제가 될 텐데요. 오늘 매도 전환 속도가 조금 빠릅니다. 일찌감치 순매도로 돌아선 뒤에 현재 300억 원 조금 안 되는 수준에서 외국인 순매도 보여주고 있고요. 기관도 비슷한 수준에서의 매도 우위, 개인 쪽에서만 560억 원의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업종들도 이런 분위기 속에서 결국엔 대부분 하락하고 있습니다. 운수창고 업종에서 STX 팬오션이 오랜만에 반등하면서 전체적인 상승 업종에 조금 이름을 올리고 있을 뿐 보시는 것처럼 증권, 그리고 여기는 없지만 전기가스 업종도 조금 부진하고요. 건설, 금융, 전기전자, 은행, 비금속 광물 업종 중심으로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전해드렸던 것처럼 대부분의 업종이 이같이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증권, 금융주 하락이 조금 큰 상황이죠. 종목으로 조금 살펴보시면 건설주 가운데서는 두산건설 오늘 초반에 강세였습니다. 5.8%대까지 상승을 했는데 결국에는 빨리 다시 하락으로 전환이 됐고요. 4% 이상의 하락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IT에 대해서도 오늘 조금 부진하죠. 오늘 키움증권에서는 올해 환율이나 애플 실적 등의 영향으로 IT가 조금 초반에 부진했었다. 2분기부터는 모멘텀을 갖게 될 것이다 라는 평가들이 나오고는 있지만 IT주 전반적으로 부진하고요. LG디스플레이 그리고 같은 종목들 LG전자 등의 대형 IT주 중심으로 하락이 조금 크게 나타나고 있고요. 써니전자 오늘도 강세는 조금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운수창고 업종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STX 팬오션의 상승 나흘만이라고 하네요. 현재 구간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 분위기도 함께 살펴볼까요? 오늘도 위태위태합니다. 500선 아래에서 지속적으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0.47%, 2.37포인트 밀리고 있고요. 498.95포인트 가리키고 있네요. 수급도 별다른 힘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외국인이 쭉 사고 기관이 팔고 있는 패턴인데 사고 있는 외국인의 힘도 일단은 크지는 않습니다. 61억 원 정도의 순매수만 보여주고 있고요. 기관과 그리고 유가증권 시장과 달리 개인 쪽에서도 매도가 동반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코스닥 시장에서도 하락과 상승이 조금 엇갈립니다. 그래도 GS홈쇼핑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꾸준히 주목받고 있는 종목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 코스닥 시장에서 일부 특징으로 보여질 수가 있는데요. 셀트리온은 나흘 만에 하락이죠. 0.5% 하락한 26,950원 가리키고 있고요. CJ오쇼핑 그리고 GS홈쇼핑 그리고 여기에는 없지만 현대홈쇼핑까지 홈쇼핑 3인방들 최근에 주가 움직임은 조금 엇갈립니다. 일단은 GS홈쇼핑이 실적 잘 발표됐고 일단 호평으로 인해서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이렇다 저렇다 방향 잡지 못하고 있는 CJ오쇼핑 반대로 실적이 조금 부진했고 일단 평가들도 좋지 못한 현대홈쇼핑이 낙폭이 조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GS홈쇼핑은 2.6% 하락한 18만 4,700원 나타내고 있네요. 또 보시면 서울반도체 조금 눈에 띄네요. 서울반도체와 오늘 금호전기는 조금 밀리고요. 루멘스가 조금 상승하고 있던데요. 1.56%. 어제 조금 많이 밀렸었죠. 5%대 하락과 비교한다면 일단 오늘 반등은 나오기는 하는데 어제 낙폭을 만회하는 수준은 아닌 듯 싶습니다. 26,100원 나타나고 있네요. 파트론 어제 신고가였었습니다. 주목받았다가 오늘은 조금 쉬어가는데요. 1시간이라는 짧은 구간 동안이지만 한 차례도 상승 전환은 없었고요. 현재 0.67% 하락한 22,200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 양시장 통틀어서 조금 살펴볼까요? 역시 실적 얘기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오늘 실적 그리고 어제 오늘 실적 발표했던 종목 가운데서는 지금 보시는 컴투스와 NC소프트 그리고 아래에 있는 넥센타이어까지 있습니다. 두 종목은 좀 같이 묶어서 봐도 될 것 같아요. 컴투스는 4분기 실적 일단은 조금 아쉽다라는 평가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1분기 초반에는 2월 이후 신작 출시로 인해서 1분기 이후부터는 개선 기대감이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주가 1.59% 상승 쪽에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NC소프트는 하락 전환이 되네요. 오늘 실적 발표했었죠. 사상 최대였습니다. 4분기 영업이익 1년 전 수치와 비교했을 때 650% 이상 늘었습니다. 시장이 호평 더해지면서 장 초반 강세를 나타냈다가 일단 지금은 약보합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0.36% 밀린 13만 7천 원 가리키고 있네요. 넥스타이어는 별로 좋지 못합니다. 부진 쇼크라는 타이틀이 붙었고요. 주가 그대로 반영하죠. 2.8% 밀린 12,000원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NHN 살펴볼까요? 국세청 세무조사 들어간다고 합니다. 2007년이었죠. NHN 창사 이후 처음으로 세무조사가 들어갔었는데요. 당시에 국세청으로부터 한 15억 원 정도의 법인세 부과 받았습니다. 그에 따른 염려들이 다시금 부각되는 것인지 오늘 이슈로 인해서 주가는 조금 몸을 사리고 있네요. 3.7% 하락한 23만 4천 원 가리키고 있고요. 동아제약은 대규모 자사주 취득 소식입니다. 규모는 한 400억 원 조금 넘는 수준인데요. 주가 4% 이상 상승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12만 3,500원 나타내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10시 구간 시장 상황 모두 살펴봤습니다. 시황센터였습니다.